네, 눈썹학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눈썹학교의 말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저희가 오늘은 눈썹학교 특별기획 제3탄 반터뷰를 준비를 했는데요. 여러분 엠보나 수지 눈썹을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어떤 분이 떠오르시나요? 요즘 홍대에서 맹활약을 하고 계시는 원장님을 한 분 모셨는데요. 엠보 원데이로 현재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고 계시는 채우다, 채유정 원장님 모셨습니다. 일단 저희 눈썹학교 반터뷰 섭외 응해주신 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제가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제가 몇 번 메시지를 드렸는데 그렇게 모른 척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저희 오늘은 저희 원장님께 이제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하시는 부분들, 반영구는 물론 일상적인 부분들까지도 인간 채유정 저희가 질문도 여러 가지 좀 받았고요. 또 원장님께서 속에 있는 속 깊은 이야기도 조금 한번 엿볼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전국적으로 원데이를 하시면은 정말 신청하시는 분들도 많고 지금 현재 굉장히 제일 라이징 스타라고 보실 수가 있겠어요. 자, 원장님 지금 반영구하고 이미지가 참 잘 어울리세요. 근데 원장님 같으신 경우는 반영구를 하기 전에 좀 과연 어떤 쪽에 몸담고 계셨는지 되게 많이들 궁금해 하세요.
음,
뭘 먹고 사셨는지. 그래서 <laughs> 반영구 하시기 전에는 어떤 쪽에 계셨어요?
사실 저는 이제 미용업으로는 반영구가 처음이에요. 네, 미용업으로는 반영구가 처음이고, 뭐 메이크업이나 미술 관련 전공을 했는지 질문을 많이 저도 그동안 받았었는데, 전혀, <laughs> 네, 전혀 미용 관련해서는 전혀 처음이고, 그리고 이제 백화점, 네, 백화점에서 판매업을 또 했었는데, 그때도 뭐 화장품 관련 판매는 아니었고, 의류 쪽, 네, 의류 쪽 판매를 네, 했었어요.
오, 전혀. 오, 의류 쪽. 아, 의류 쪽에서. 전에 하셨던 일들이 좀 지금 하시는 일에 좀 도움되는 부분들이 있을까요?
제가 서비스업을 좀 했었기 때문에 판매 같은 것들이 이제 고객을 응대해야 할 때의 방법들 같은 부분들, 이제 컴플레인을 조금 덜 생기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 그런 부분들이 제가 도움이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
네. 컴플레인이요. 중요하죠. 네.
제가 자주 하는 말과 생각이 있는데 같은 말이라도 미리 하면 설명이고 나중에 하면 변명이다. 설명을 하면 약간 유능해 보이고 변명을 하면 무책임해 보인다. 최대한 이제 시술 전에 고객님들께 사전 설명을 조금 길게 많이 해드리는 편인 것 같아요.
여러분 다 들으셨나요? 초보 원장님들이나 아니면 좀 고객 응대에 있어서 조금 더 매끄러운 고객 응대를 좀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요 팁 굉장히 좋은 팁 같아요. 많이 가져가셔서 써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뭔가 빌미를 좀 줄 수 있는, 혹은 또 설명이 좀 부재가 됐을 경우 이런 것들이 이제 제이스를 내가 만드는 거, 네, 내가 그러니까 원장님들 탓이고 자기는 지금 <laughs> 나는 지금 이런 식으로 잘하고 있어서 한 명이 없어.
네. <laughs> 아니,
당신네들 지금 일 제대로 하라. 뭐 이런 말씀을 잘 해주셨어요.
오해 금지면 원장님
예, 잘 들었습니다.
저 내용이 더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제일 먼저 하는 게 먼저 고객이 어떠한 시술 결과를 원하는지, 그거를 먼저 이제 눈치와 상담을 통해서 파악하는 게 제일 첫 번째이고, 그 원하시는 그 부분이 반영이 가능한지 불가능한지를 이제 최대한 자세히 설명을 드리는 편인데, 특히 반영이 어려울 때는 왜 어려운지, 어려우니까 저는 어떠한 시술 방향을 추천을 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충분히 드리고, 그거를 보통 또 설명을 해드려 받아들여 주시거든요. 그리고 난 다음에 보면은 보통 고객들이 그럼 원장님이 알아서 해주세요 라고 오히려 이제 더 맡겨주시는 편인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최대한.
그런 식으로.
네.
네. 외모만 뵀을 때는 굉장히 뭔가 좀 이렇게 도시적이고 조금, 예, 세련된 그런 느낌이 있으시잖아요. 저는 가끔 스토리를 올리시는 걸 보면 굉장히, 예, 즐겨서 드시는 걸 제가 봤거든요, 익히.
네.
예, 근데 어떠세요? 평상시 좀 주량이라든가 좀 어떠실까요?
제가 사실은 20대 29살까지는 이렇게 이 말을 해도 되나?
네.
알코올 쓰레기.
알코올 쓰레기요.
괜찮아요.
아니고.
그래서 제가 29대까지는 소위 말하는 알스 맥주 한 모금 정도만 먹어도 취해서 자는, 네, 였는데 이제 30대가 <laughs> 넘고 하면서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술을 배웠어요.
네.
네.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또 제가 술을 즐기게 된 케이스인데, 제일 좋아하는 술 같은 경우에는 와인, 레드 와인 종류를 많이 즐겨 먹고요.
와인. 레드 와인.
주량 같은 경우에는 잘 먹는 편은 아니고 좋아하는 편이라서
그러면은 와인 말고 또 다른 건
근데 사실 다 잘 먹어요. 소주 빼고.
즐기세요? 소주만 빼고 별로신데 맥주.
네, 맥주, 위스키, 보드카, 와인, 막걸리, 칵테일 다 빼고, 네.
소주만 조금 제외하고 나머지는 다 두루두루 즐기시는.
네네네네.
그 중에서는 이제 레드 와인.
네.
그래서 여러분 혹시 선물을 하실 분이 계시면 레드와인으로 달라는 말씀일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단돈 10,000원짜리라도 레드와인으로.
아니, 아니요.
예. 원장님 그러시면 이 일을 하시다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성향이라든지 또 이제 뭔가 좀 맞는 그런 동료분들을 만나게 되잖아요.
음,
저희만 해도 저희 양씨 원장님이라든지 여기 써니 원장님 계시지만 보통 이 반영구 하시는 동료분들 중에서 조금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같이 와인도 한잔 하시고 친하신 원장님들 누가 좀 있을까요?
저에게 와인을 가르쳐 주신 <laughs> 네, 저의 와인 스승님.
와인을 가르쳐 주신 와인 스승님.
부산에 계신 소이아트 <laughs> 수지 원장님이랑, 네, 네, 부산 소이아트 원장님이랑 가장 거의 매일 통화하는 것 같아요.
소이아트. 부산 소이아트 수지 원장님. 거의 매일 통화를 하세요?
네, 거의 매일 연락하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네.
부산 소이아트 원장님 같은 경우는 또 이런저런 또 헤어 쪽이라든지 아무튼 본인 스타일이 좋으시잖아요. 예, 그래서 아, 그러세요?
헤어도 하셨었어요. 원장님들이랑 이렇게 식사 자리를 하고 있는데 우연히 오셨어요.
오, 정말 우연히.
네, 그분이다. 근데 제가 낯을 엄청 가리는 편인데 사실 수지 원장님은 처음부터 되게 편하게 잘 대해주시고 해서, 네.
이렇게 소탈하게.
그래서 친해지게 되었죠.
그러면은 이제 친해지고 싶은 마음은 있으셨지만 또 낯을 가리시는 성격에 소녀 소녀 하셨다가 이제 언니시죠?
네, 네.
예, 언니시죠. 그 언니가 먼저 이렇게 조금, 아, 그래요?
엄청 털털하세요. 네.
그러면 원장님, 여성 원장님 한 분 말씀해 주셨으니까 남성 원장님도 한번 있을까요? 한 분?
같은 홍대에 위치하고 계시고 같이 엠보 작업 많이 하시는 멘즈브로 원장님?
네네. 벤츠브로 원장님.
네, 이랑 가장 친하게 지내는 것 같아요. 같은 이제 위치가 홍대에 있기도 하고 사실 종목이 같잖아요.
네.
그러면 오히려 조금 경쟁자 아니냐라는 또 이렇게 질문도 꽤 많이 받았었는데 오히려 시술 얘기를 가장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 이런 부분 좀 아쉽지 않아? 이 부분 엄청 예쁘다. 이렇게 서로 칭찬도 해주고 약간 그렇게 나누기도 하고, 예.
그런 뭔가 좀,
피드백도 서로 오히려 해주고 좋은 아이디어 생기면 오히려 또 공유도 하고, 예.
너무 좋네요. 어떻게 연배가 비슷하세요?
<laughs> 얘기하면 싫어하실 수도 있는데 <laughs> 제가 누나고, 네.
아, 네. 아, 그래요?
<laughs> 제가 누나고 멘즈브로 원장님이 동생이에요.
아, 진짜요?
네.
그거를 더 싫어할 것 같아. 얘기하면 싫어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베이스 깔고 왔어 지금.
자, 여러분은 지금 고품격 반영구 토크쇼 반터뷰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원장님, 주로 이제 하시는 작업이 엠보와 수지, 작업을 하시죠.
네.
원장님이 혼자 보시기에, 아, 내가 정말 둘 다 이쁘지만 진짜 힘든데 본인 작업물 중에 어떤 게 더 이쁘세요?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하긴 한데 엄마가 좀 더 좋듯이 엠보?
자, 네. 엠보가,
<laughs> 반영구 시작할 때부터 엠보 때문에 반영구를 시작한 거라서 저는 이러나 저러나 엠보 러버.
네, 네. 아, 엠보사랑.
네.
네, 엠보사랑 나라사랑.
<laughs>
채우다의 엠보원데이가 말이 많습니다, 사실. 어떤 말이 많느냐? 당첨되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게 무슨 수도권 아파트 청약하는 것도 아니고 당첨이 너무 힘듭니다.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원장님 스스로 생각하시기에 본인이 생각하는 채우다의 엠보 어떤 매력이 있을까요?
당연히 첫날에 고객의 만족을 줄 수 있는 예쁜 형태로 완성이 되는 건 당연하고, 그 예쁜 형태가 무너지지 않고 리터치 때 거의 그대로 유지되어 오는 그런 방향. 타 기법에 최대한 신세를 <laughs> 지지 않게, 예전에 이제 자리 잡고 있던 편견을 조금 벗어난 시술을 제가 이제 조금 추구하다 보니까 그게 조금 달라 보이지 않으셨었을까. 네, 저는 네. <laughs> 그게 매력이지 않았을까 이제 조심스럽게. <laughs>
알겠습니다. 원장님, 그러면 나 이런 스타일의 작업이나 종류라든지 기법 혹시 도전해보고 싶으신 거 있으세요?
제가 작업자로서 가지고 있는 꿈이 하나 있는데, 제가 반영구 10년 차가 되었을 때는 곧 머신까지 이제 할 수 있는 총 3가지 기법을 이제 10년 차가 됐을 때 이제 고루 할 수 있는 작업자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서 곧 머신 기법을 이제 꼭 도전을 해보고 싶어요. <laughs> 네.
머신으로 또. 지금 수지하고 엠보로도 높은 퀄리티를 가지고 계시지만 머신으로도 또 한몫 챙기고 싶다.
꼭 열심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각 자체가. 머신 작업자 중에 혹시 좀 좋아하시는 분 계세요?
그래서 머신을 꼭 배우고 싶다라고 이제 제 마음속에 계시는 몇 분의 원장님들이 꼭 계시는데, 써니 원장님과 양씨네 원장님께도 꼭 수업을 이제 신청을 드려서 꼭 한번 찾아뵙고 싶습니다.
네. 네. 카메라 지금 앵글에는 나오지 않습니다만 굉장히 흡족해 하시는 <laughs> 표정으로. 예.
너무 예쁘게 잘하시니까. 네.
원장님도 머신 하시면 되게 잘 하실 것 같아요. 느낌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각 자체가. 원장님, 저희가 오늘 이렇게 또 오셔서 참 값진 시간 보냈는데요. 끝으로 우리 원장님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좀 마지막으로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제가 받는 사랑이 이제 제 스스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이제 과분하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주시는 사랑만큼 더 좋은 이제 수업으로 더 나은 시술로 찾아뵐 수 있도록 더욱 열심히 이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눈썹학교 특별기획 반터뷰 제3화 우리 채우다 채유정 원장님 모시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오늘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찾아와 주셔서
다음에 또 좋은 기회로 뵙도록 할게요, 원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 너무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Dance with me, 나랑 춤출래. I don't care about where or when.
여러분은 고품격 반영구 토크쇼 눈썹학교 반터뷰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Close your eyes, just move your body.